잊지 말게. 황금가지는 보존통에 들어있으니 함부로 대하지 말고.
그래. 예. 우리도 황금가지들 구해오느라 그렇게 고생을 해야 됐는데 막대하겠나?
그럼 실험실은 그쪽이고 통제실은... 뭐야? 너희 조심해! 싱클레어 씨, 이곳으로 오세요.
안 돼! 거리가 너무 멀어요!
환상체 탈출에 대비해 설치된 격리 시스템이 작동된 것으로 보인다.
까딱하면 벽에 깔릴 뻔했어.
간발의 차였구려.
조악해. 불시낭이다.
필요한 시간 낭비. 어? 그런데 류슈 씨는 어디에 계시는 건가요?
관리자 나리! 어디 있는가?
아, 이렇게까지 완전히 단테님과 분리되어 본 적은 처음이네요.
아, 그럼 이제 함부로 다치지도 못하겠네.
주변에 환상체가 등장한 것 같진 않은데요.
역시 차단벽의 제어권도 넘어간 것 같군요. 보란 듯이 저희를 나눠버렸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관리자님. 사소한 차질일 뿐입니다. 이자들의 통솔은 제게 맡겨주시면 됩니다.
네? 곧바로 그런 말부터 하신다고요? 단테의 걱정부터...
난감하게 되었군.
팀장님, 괜찮으세요?
그래. 다행히도 부상자는 없어 보이는군. 일단 나누어진 인원부터 파악하지.
여기는 탐정님이랑 나랑 앵두 씨랑 그리고
저랑 이스마엘 씨와 로자 씨, 그리고 오티스 씨가 계시네요.
이쪽은 나와 마툰 군과 조수군, LC 팀원들, 그리고 그 밖에 등등이 있네.
등등이 무엇인가?
자신보다 능력 있는 사람을 인정하는 것이 어려운 자들이 쓰는 의존 명사입니다.
저랑 돈키호테 씨와 파우스트 씨가 계시네요.
아, 안 되는군요, 역시. 마스터카드 키로 강제 개방할 수 있어야 하는데.
약간의 변동이 생기긴 했지만 어쩔 수 없을 것 같군. 작전대로 간다. LCD를 포함한 이 인원은 시설 내에 돌아다니고 있는 것들을 순차적으로 제압한다.
CCTV를 복구하는 대로 그쪽 안내를 돕겠습니다.
지금 말한 대로 LCE, 호엔하임이 포함된 팀은 통제실로 향해서 전력 복구에 집중하며 관리자님과 나머지 인원이 있는 팀은 황금가지 확보를 위해 실험실로 향하는 것이 되겠군.
아, 왜 나는 제압이야. 제일 힘든걸.
그럼 우리는 먼저 이동한다.
내가 앞장서도록 하지. 따라오도록.
우리도 슬슬 이동하도록 하지.
전력시설의 구조가 그리
내가 건물의 설계까지 도맡아 할 만큼 한가하지는 않았어서 말이네. 하지만 실험실의 구조만 독립적으로 놓고 보자면 우리도 슬슬 이동하도록 하지. 사실 여기에 있는 마툰군과 조수군만 데려가도 통제실을 복구하는 정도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말이야.
전력시설의 구조가 그리 체계적으로 되어 있진 않나 보군요. 이러한 통제불능의 상황까지 대비하여 백업 장치 설계를 했어야 한다는 유감스러운 의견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건물의 설계까지 도맡아 할 만큼 한가하지는 않았어서 말이네. 하지만 실험실의 구조만 독립적으로 놓고 보자면
고작 이런 일로 울상짓지 마시게나, 히스클리프군.
맞아요. 저희 셋이서 뭉친다면 어떤 일이든 아마...
황금가지가 가까이 느껴지면 바로 말해줘, 관리자 양반.
하... 아, 그러고 보니 흡연자 둘이 딱 여기에 모였군 그래? 아니, 다들 어떻게 담배도 안 태우고 이런 노동 환경을 버티는지 모르겠다니까.
피운 시절은 있었다. 지속할 이유를 찾지 못하였을 뿐.
원래? 그래? 못 폈는데.
담배라고 지칭될 수 있는 것 대부분을.
<laughs> 아니, 난 1년 내내 바른생활 사나이로만 알았지 뭐야.
필요하다면 통상적인 올바른, 올바르지 않은 일들을 가리지 않고 했다.
나는 구인회 시절 동료들의 권유로 몇 모금 한 적은 있었네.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다 같이 웃음을 터뜨렸지만 담배 자체가 유쾌하진 않았어.
처음에 다 그렇지. 왜 없겠구먼 그래.
류슈양은 언제부터 궐련을 애용하기 시작했는가?
글쎄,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란 게 그것뿐이라.
아닌 게 더 이상하긴 한가. 이번이 류슈 씨 차례. 맞지?
그래, 너무 노골적이어서 비웃음이 날 정도지.
어떤가, 류슈양. 과거를 마주해야 하는 기분이란.
당연히 즐겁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
아이, 그러고 보니 류슈 씨는 아까부터 담배를 물고 있지 않네.
그래, 미리부터 연습 중이다.
붉은 시선. 당신에게만큼은 없을 줄 알았는데 말이야. 우습지 않아? 이 보잘것없는 짐덩어리 하나 빼앗겼다고 천하의 붉은 시선이 제대로 검 한번 휘둘러보지 못하는 꼬라지가. 그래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야. 버릴 수도 죽일 수도 없는 것을 원치 않게 떠맡은 적이 나도 있거든. 아니, 원했던 건 맞지만 그딴 짐덩어리일 줄 몰랐던 걸지도. 루치오가 조사해온 걸 보면 딱히 이거랑 아무 관계도 아닌 남남인 것 같던데. 혹시 이게 필요한 이유라도 있는 건가? 목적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꾸역꾸역 가지고 다니는 걸 보니 우리 티켓이나 저기 있는 교본처럼 거슬려 죽여버리고 싶어도 바라는 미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주운 건가? <laughs> 우리 꽤 공통점이 많나 봐. 응?
네가 그렇게 쓸데없는 말을 계속 지껄이며 도발하는 이유는 알고 있다. 그것들이 본사에서 수행하고 있는 임무, 그 작전이 완수되었다는 신호가 오기 전까지 내 발을 묶어두려는 거겠지. 하지만 내 검이 니놈의 목에 닿지 않고 있다고 해서 네가 데리고 다니는 이 애송이의 목까지 안전한 게 아니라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군.
재밌겠네. 한번 해봐. 내가 우리 티켓을 위해 만든 교본이 특색에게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나도 궁금하네. 응?